자, 바로 바로.
아우 씨, 안 써도 안 되고 박서도 안 되고.
수, 수, 숨이 줘도 돼. 숨이 줘도 돼. 숨이. 그냥 처음에 숨이 줘도 돼요.
음, 저거 아, 바로는 못 주겠어 중미한테.
음, 음. 저희 원래 저희가 중미 막는 적이라 숨이 숨이 줘도 돼요.
음, 시간 끌어서 시간 끌어서 주던가 해야 되는데 안.
시간 시간 끌지 말고 그냥 바로 숨이.
응.
나이스. 까비. 나이스.
어,
아이고, 좋지. 나 내려갈게. 나 내려가는데.
음.
박스. 박스 맞을게.
슈 새끼 꺼져. 아우 졸라 먹네 쟤 일부러 반포하기 전에. 서클로.
숨이.
나이스. 아, 쏘리. 아, 씨발.
까비.
개꿀피였는데, 아. 아, 씨. 박스. 나이스. 박스 맞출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속.
숨이 좀 바로 나.
우리 거? 까비.
아,
내려가는 중이야.
여기. 갈 수 있지? 나이스.
<clears throat> 각서.
밟을 수, 밟을 수 있겠다, 이거. 아, 잘못 줬어. 반대? 반대.
안 줘?
나이스. 아,
까비.
안 되지.
횡, 횡드나 다이렉트 쳐볼게. 박스로 줘봐.
다시.
나이스. 근소 줄게.
어.
아, 씨발.
어, 빅터 개스월 진짜 <laughs> 졸라 안 들어가네. 막아줘.
내가, 내가 갈게.
어, 막아줘, 막아줘.
로스? 나 로스 줄게. 아, 안 된다, 씨.
박수. 슈.
수미, 수미.
수민. 응.
어, 괜찮은데?
아, 까비.
아까비.
내가 줄 줄 몰랐다, 이거는.
까비, 까비.
너 반응 잘하잖아, 정우야.
아, 야, 푸소 시야를 못 믿었어.
아, 오케이. 아우씨. 되게 졸라 힘드네. 어, 나이스.
다 내려, 다 내려. 짬거, 짬거. 짬거, 짬거.
<laughs>
소 안소 온다.
음.
나이스. 어, 안소만 오네.
나이스.
주고 가?
안 됩니다, 주. 오케이.
아, 뭐야.
혼자. 나이스.
어,
까비.
아비 내려가는데.
까비.
나 박스 올 수 있어.
오케이. 어, 이게 왜 안 박히니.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내가
아, 이건.
올라간.
할게, 내가 할게. 어? 나이스.
아, 있어, 있어. 뻥.
어?
맞다.
아, 씨발.
까비. 오, 까비.
씨발. 박스? 아, 씨.
안쪽으로 잡지, 차라리. 그랬으면 유효시 됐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맞다, 이거.
나이스. 아, 존나 느려, 저거.
까비.
내가, 내가 수미 맞게.
나이스.
바로?
아, 쏘리.
빡, 빡 해줘, 빡 줘, 빡 봐줘.
박스 할게.
나이스.
까비.
나이스.
뻥? 바로 뻥? 뒷소?
아,
까비. 안 되지.
다시 뻥? 뻥?
좋았다.
아, 앞으로 안 했네.
에.
뒷소로 줄 수밖에 없어.
어, 쏘리.
응.
형이 잘 깠어야 돼, 근데.
아, 디큐 치네. 씨. 정.
예.
아, 이걸 막아?
어,
나이스. 수비. 아, 수비, 수비. 아, 저 골키퍼 주고.
바로 박스?
박스. 까비.
나이스.
박스 보고 있어, 나.
숨 볼게.
나이스. 박스 보고 있어. 나이스.
키퍼, 키퍼, 키퍼.
죽어.
나이스.
뻥 줘, 바로 그냥. 아무나 받으면 뻥.
응. 오케이. 다시. 과연?
씨발 새끼.
까비.
나이스.
끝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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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라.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